자, 이번에는 큰 이 장 최초의 영국 침례교 설립과 또 신학적 경향에 대한 육하 원칙적인 개관을 해보겠습니다. 자, 영국 침례교 설립은 누가 했을까요? 질문은 아주 쉬운 것 같지만 올바른 답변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관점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적인 접근으로 갔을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설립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신학적인 접근을 시도하는 분들은 그렇게 말하지를 않고 어떤 그 신학자나 또 인물 중심으로 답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역사적으로 역사 안에 우리 침례교가 언제 등장했는지 또 그런 관점에서 볼 때에 또 다른 어, 답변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 침례교 설립에 대해서 우리가 올바른 그런 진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성경적인 접근과 또 신학적인 접근, 그리고 그 역사적인 접근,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파악을 하고 그 관계에 대해서 재조정하는 이런 방식으로 접근할 때 올바른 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먼저 누가 영국 침례교회를 세우는지 그 성경적인 접근으로 들어가면 예수님의 말씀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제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마태복음 십육 장 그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보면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런 아주 중요한 기독론적인 질문을 이렇게 던지시죠. 그러니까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더러는 침례 요한, 또 더러는 뭐 엘리야라고 하던데요. 또 어떤 이는 예레미야 아니면 선지자 중에 하나일 거야. 이렇게 답을 했다고 주님께 보고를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이렇게 질문을 던졌고, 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이런 신앙 고백적인 증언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말씀이 후기에 가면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좀 미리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본다면 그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했다 이런 말씀이 나오고요. 또 로마서 일 장 사 절로 가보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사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바요나 시몬아 네가 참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영국 침례교회를 누가 세우느냐 라고 하는 질문을 성경적인 접근으로 답한다면 바로 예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아니, 그래도 어느 인물이 세웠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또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인물이 누구냐? 그 인물은 나의 일꾼들이 아니야. 그리고 교회의 근간을 이룬 초석은 바로 부활신앙이 있는데 누가 그렇게 부활했느냐? 나 예수가 아니냐. 이런 의미가 또 담겨 있기도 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이든 또 목회든 또 가르치는 사역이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것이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까 또 생각이 되고요. 이런 모습들이 신학을 하는 데에도 굉장한 의미를 가져다 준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말씀을 통해서 항상 배우고 또 이렇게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말씀하시면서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준다. 그러면서 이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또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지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교회에게 천국 열쇠를 맡겨주셨죠. 그러면 교회의 사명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면서 오직 그 나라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죄를 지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서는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케리그마거든요. 또 복음의 핵심 내용이거든요. 이런 신앙 고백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니까 어느 개인 누가 세웠냐? 이런 답변 이전에 먼저 예수님의 그런 그 말씀과 또 예수님의 부활 사건, 그 신앙의 토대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 이런 원칙론적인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이제 부활신앙으로 세워진 이 교회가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또 그 모교인 그 예루살렘이 각지로 흩어져서 하나님 나라와 이 부활신앙을 전파할 때 안디옥에 이르러서 이제 이미 이제 그 이방인들이죠. 그곳에서 이제 지교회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보십시오. 오순절날 성령 강림이 있었을 때에 이 사건은 구속사적인 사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성령 하나님께서는 존재하셨죠. 예수님도 성령으로 잉태가 되어졌고 또 예수님이 사역을 하실 때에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님과 함께 사역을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들이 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에도 있고 또 누가복음 사 절, 사 장에도 보면 있고 늘 항상 그렇게 하셨고 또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에도 있죠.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신 받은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데 오순절날 성령 강림은 구속사적인 관점, 창세전에 계획되어져 있었던, 예정되어 있었던 이 사건이 바로 오순절날 구속사적으로 성령이 오시는 겁니다. 이 오시는데 이 사건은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 개개인의 마음 안으로 이렇게 오시는 사건이에요. 이게요. 이미 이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십사 절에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받았던 의롭다 칭함받는 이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 십사 절에 보면은 그 이방인들도 이렇게 믿어서 성령을 선물로 받게끔 이렇게 성경으로 들어가 보면 오순절날 이 성령이 강림하신 이 구속사의 그런 성취 사건을 보여주는데, 이 성령을 누가 보내주시냐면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예수님이 보내주셨다. 이게 이제 사도행전 이 장 삼십 절부터 보면은 나와 있죠. 하늘 우편에 계시고 아버지께로부터 받아서 성령을 보내주셨다. 근데 그 오신 이 성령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임하고 임하면 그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로 나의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 증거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백성들의 공동체인 교회가 세워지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분의 은혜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자 목회자로서 도구로서 쓰임받는 일꾼이죠. 새 언약의 그런 일꾼들이라고요. 그런 거지. 어, 인간인 내가, 내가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이것이 아니라 인간인 나를 통해서 나를 훈련시키시고 깎고 다듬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일꾼으로 이렇게 세워주셨다. 이렇게 자기 위치를 명확하게 설정을 하고 그 스탠스에서 나를 세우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날 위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사망에 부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십자가의 도를 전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도록 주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고 그 신앙을 담는 그릇인 이 침례교 그런 그 신학, 이 침례라고 하는 단어, 어휘 속에도 그 부활신앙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학적인 그런 접근을 해보면 우리 그 로버트 베이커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침례교는 신약 성서를 토대로 한다는 점에서 예수님 이후 사도 시대부터 존재를 했다. 다시 말해서 사도 이 계승설을 침례교의 기원으로 이렇게 삼고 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그리고 로버트 톨벳은 침례교는 자유교회 운동을 전개한다는 점에서 십육 세기 재세례파 영적 계승설의 침례교의 기원을 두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신학적인 접근을 하다 보면은 각기 다양하게 이렇게 등장하고 있죠. 이것도 틀렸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침례교 신학은 일치성과 다양성이 동시에 지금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셔든의 그런 말을 인용을 해서 제시했던 것도 바로 이런 점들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교회 운동은 어떤 의식이나 형식 또는 조직이라든지 신조주의 이런 것들을 이제 중점 두는 것이 아니라 부차적인 것으로 간주를 하면서 그 본질에 이렇게 충실하려고 노력하는 이런 신앙인들이 바로 우리 침례교 신앙이라는 점에서 그 영적인 계승설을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윌리엄 위트시스라고 하는 그 신학자는 이 말 때문에 <laughs> 결국 이제 교수직에서도 이제 물러나게 되는 그런 불미스러운, 바람스럽지 않은 그런 사건이 이제 있었는데, 이분은 그렇게 말합니다. 영국 침례교는 천육백사십일 년 이전에 침례를 실시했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천육백사십일 년 이전에는 침수 침례가 끊이지 않고 계속된 사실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초기 교회는 했어도 중도에 끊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제 영국 청교도 분리주의가 공식적으로 침수 침례를 베풀었기 때문에 바로 여기가 바로 우리 침례교의 기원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다가 어, <laughs> 그만 논쟁에서 수세에 이렇게 몰리게 되었고, 왜냐하면 이제 그 전에는 다들 이제 계승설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것이 사도계승이든 아니면 영현설이다 해서 재세례파의 어떤 영적인 그런 내용들을 계승한 것이든 이런 계승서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 그 사실을 좀 뒤엎는 이런 결과를 이제 갖게 되니까 예, 논쟁 결과 이제 패하고 말았는데, 오늘 우리들의 그런 시점에서 본다면 예, 그렇게까지 예, 갔어야만 했는지 개인적으로는 예, 그런 생각을 이렇게 가져보는 것입니다. 항상 예, 신학이든 또 어떤 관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관점들, 다른 관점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딱 볼 때 진리가 드러나는 건데, 어느 한 관점에서 보고 그 관점 안에서 서로 내가 진리다, 또 비진리다, 이런 식으로 이 평가를 하기 시작한다면, 그래서 거기서 이제 분쟁도 나오고 서로 분리가 나오고 그런 것 같습니다. 주님 없는 교회가 그렇게 서로 분쟁하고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또 우리의 그런 그 신학이 분쟁에 끼어든다든지 때로는 이제 조장을 하게 된다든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분쟁보다는 왜 그런 말을 하게 됐는지 이런 관점에 대한 좀 관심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역사적인 접근에 가면 에드워드 콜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그 역사적인 기록을 좀 이렇게 근거로 기록을 이분은 이제 중점을 하는 겁니다. 정말 그런 글자화되어진 기록이 있는가? 그래서 역사적인 기록을 근거로 하면 십칠 세기 영국 분리주의자들이 맞다. 그러면서 이 십칠 세기 분리주의자들은 침례를 어떻게 지금 베푸느냐 여기에 초점을 맞춰요. 그 침례의 어떤 그 의미보다도 그 방식에 대해서 중심을 둬요. 저는 의미도 중요하고 또 방식도 그렇게 중요하니까 의미와 방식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그 원형은 바로 이 신약교회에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신약교회라고 하는 이 전제를 우리가 잃어버리고 그냥 십칠 세기에 침례교가 등장했다 이렇게만 말한다면 왠지 모르게 어떤 기원이 빠져있는, 에, 또 뿌리가 약해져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영국의 음, 분리주의자들은 뭐 여러분들이 이제 뭐 교회사에서도 충분히 배웠고 하기 때문에 제가 길게 말씀드리진 않고, 어, 이거는 이 시간에는 이제 침례교 신학에서 다루어지는 이제 과정이니까 간단하게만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천육백십이 년도에 그 영국의 토마스 헬리스가 화란으로부터 이렇게 돌아와서 어, 일반 침례교를 세우지 않습니까? 그들이 이제 알미니우스적인 구원관을 가지고 있다 해서 보편 혹은 이제 일반 침례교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게 되어졌는데, 어, 이분들은 화란에 있으면서 그 재세례파들과 교류를 하게 되어지고 어, 침례가 맞다라는 것을 어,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베풀었던 침례는 물에 완전히 잠기는 그런 침수 침례가 아니라 위에서 물을 붓는 그런 이제 관수례 방식을 취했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렇지만은 그 침례 방식적으로 볼 때 온 몸을 이제 물이 예, 그것이 흘러내렸던 아니면 잠겼던 이런 문제는 남아있지만, 그러나 살수례라고 해서 뿌리는 그런 것 갖고는 현저하게 다르니까 세례하고도 다르고, 그래서 십칠 세기에 영국 분리주의에서 이렇게 둘 때 그 토마스 헬리스도 어, 이 부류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천육백삼십팔 년도에 어, 존 스필스버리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어, 이분은 영국에 그대로 있었어요. 어, 영국에도 이제 분리주의자들이 있죠. 이제 청교, 어, 청교도 안에서, 다시 말해서 이제 국교회 안에서, 음, 국교회를 개혁하자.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국교회하고 분리하자. 이런 분들이 바로, 어, 십칠 세기 영국 분리주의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영국이 이제 국교다 보니까 이런 분리주의자들에서 이제 핍박이 있으니까, 에, 존 스마이스와 또 토마스 헬리스 약 한 이십여 명이 화란으로 이제 종교 자유를 찾아서 이주했다가 거기서 이제, 어, 재세례파들을 만나고 이제 신약교회의 내용들 그리고, 어, 침례 이런 것들을 이제 듣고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들이 이제, 어, 영국으로 다시 돌아와서 세웠던 이 침례교가 천육백십이 년도 토마스 헬리즈이고, 근데 이제 스필스버리는 자유를 찾아서 화란이나 어느 지역으로 이주했다가 돌아온 분이 아니고 그냥 영국에서, 어, 머물러 있으면서 성경 말씀을 연구를 한 겁니다. 그 연구를 하다 보니까 유아세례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또 침수침례가 맞아요. 근데 이분은, 어, 구원론에 있어서 장로교적인 구원관을 갖고 있거든요. 칼빈의 그런 구원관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에 의해서 최초로 어, 침수 침례가 베풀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침례 방식, 침수 침례라고 하는 이 관점에서 침례교의 기원서를 찾고자 하는 신학자의 눈에는 존 스필스버리 이분이 진정한 침례교의 설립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입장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소화시키고 넘어가야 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다음 주에, 어, 다음 주에 제시되어지는 어, 내용에서도 이제 간략하게 이렇게 살펴보겠지만은, 어, 왜, 왜 침례교를 영국에서 세웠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좀 반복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정도로 하고, 바로 어, 왜, 왜 영국에 침례교를 세우려고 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잠깐 쉬었다가 다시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